네, 안녕하십니까. 오잘공 과일의 과일프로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두리안 소개 2탄 태국 생두리안 12월 달이면 보통 대개 냉동 두리안이 많이 수입되고 있습니다만 저희들은 태국 생두리안을 2월 달까지 수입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맛있는 두리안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태국에서 최고 품종인 몸통 두리안이고요. 두리안의 종류는 한 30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한 10여 가지의 식용으로 가능한 두리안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두리안은 top3 안에 들 만큼 최고급 품종이고요. 아시아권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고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신품종의 두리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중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렇게 3개국으로 많이 수출을 나가고요. 특히 중국에서 거의 아도를 칠 만큼 인기가 좋은 품종이 바로 이 태국산 생두리안 중 몸통 두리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4월부터 한 10월 정도까지 되면 생두리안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지만 또 태국 현지의 날씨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생두리안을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리안은 무엇보다도 지난번 영상에 암 환자분들이 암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주요 에너지와 그 다음에 항암 작용을 할 수 있는 좋은 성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이 섬유질이 과일 중에서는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변비의 직방이라고 또 한번 앞전 영상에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이 두리안은 흔히 왕의 귀환 또는 지옥의 향, 천국의 맛, 굉장히 쏘가니 아이스크림 같이 부드러운 크리미한 그런 맛을 내기 때문에 너무 달고 또 이 브릭스 수가 약 23브릭스를 자랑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부드럽고 당도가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급 두리안일수록 은은한 커피 향이 나는데요. 아주 조금 하품일수록 지독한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게 또 특징이고요. 이렇게 박스에 수입돼서 들어오고요. 10kg 박스에 3수, 4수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효능으로는 굉장히 피로회복, 기력 보충, 스태미너에 굉장히 좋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독성 같은 걸 몸 밖으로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함으로 해서 되게 좋고요. 또 세 번째로 고혈압 예방, 그 다음에 골다공증, 우리 어머님들, 연세 드신 어머님들이 드시기에는 뼈 건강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두리안을 자주 먹음으로 해서 굉장히 몸이 건강해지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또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우울감 완화 및 변비 예방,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예방 및 노화, 특히 면역력 강화에는 으뜸이라 할 수 있고요. 또 죽은 세포를 살릴 수 있는 세포 회복 효능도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많이 낮춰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매장은 골프장 골프 8학군에 위치해 있는 여기 동탄 제2신도시 기영CC, 상록CC, 리베라CC, 골드CC, 코리아CC, 한성CC 굉장히 많은 골프장 입구에 위치가 있기 때문에 골프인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받는 그런 전문 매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12월인데 매장 전체에 거의 두리안으로 꽉 차 있을 정도로 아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게 바로 두리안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두리안 주스의 레시피와 또 두리안을 맛있게 먹는 방법, 또 두리안을 까는 방법, 여러 가지 두리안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앞으로 시간 대신 되는 대로 영상을 찍어서 두리안을 손질하는 방법, 먹는 방법, 안에 식감, 그 다음에 또 먹었을 때 어떤 맛이 나는지 먹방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익으면 이제 이 쭉쭉 밑에 부분부터 이렇게 갈라집니다. 갈라졌을 때 비로소 안에 이렇게 속 안에 아주 부드러운 식감이 들어가 있는, 지금 요거는 굉장히 잘 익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익는 대로 바로바로 팔려 나가는 게 저희 매장에 두리안을 사랑하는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그런 이유입니다. 이렇게 이제 비로소 따뜻한 곳에 두게 되면 쭉쭉 갈라지면서 벌어져야지만이 안에 과육이 딱딱하지 않고 아주 맛있는 그런 두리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두리안에 대해서 효능과 또 좋은 두리안, 또 어떤 상태에서 드시는 게 아주 맛있게 드시는지 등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전화번호와 또 여러 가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서 맛있는 한겨울의 두리안을 드셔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